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송파나루역 방이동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삼십억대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부지 매물로 주변 상권과 더불어 수요가 풍부한 곳이기도 합니다. 오금로대로 바로 이면에 위치한 오늘 매물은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해당 건물 인근으로 방이동 먹자골목, 석촌호수, 송리단길, 방이재래시장 여러 상권과 더불어 대로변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해당 건물이 있는 골목으로 주거와 상가가 혼재한 위치로 방이동 먹자골목에서 백제고불로 대로변까지 상권이 쭉 연결되어 있어 추후 신축 시 근생업종 또는 사옥으로 사용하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대지면적 오십 평, 연면적 십팔 평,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일 층 규모의 건물이면서 북도로를 접하고 있는 매물로 매매가 삼십오억입니다. 북도로를 접하고 있어 일조권 사선 제한을 덜 받을 수 있으며 작은 규모와 경량철골조 건물이라 철거도 용이한 편입니다. 매매가 대비 감정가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합리적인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면서 인근 상권 및 수요가 풍부한 위치에 있는 오늘의 매물, 송파구에서 삼십억대로 추천드리는 신축부지 매물입니다. 해당 물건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과 건물 답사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